안녕하세요. 영마니 다육이에요. 오늘 주말인데 날씨가 너무 좋네요. 완전 가을이에요. 어. 여기 저 영마니 다육 위치는요, 군, 저 시흥시 거모동 군자로 삼백삼십육 번지예요. 여기가 그 동부아파트 검색을 하시면은 그 바로 그, 어, 동부아파트 입구에 그 하우스 하나 있는데 거기에 위치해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제가 지금 요거 동영상 촬영하는 거는 지금 어 이렇게 그 애들이 목대도 있고 어 이렇게 자고도 나온 애들도 있어요. 이런 것들 지금 다 개당 천 원씩에 판매를 해요. 이런 애들도 그 청옥 같은 것도 좀 윗자라서 좀 있더 뭐 안 이쁘기는 한데 가져가 가지고 키우시는 분들이 어 커팅 해가지고 정리를 하셔도 뭐 천 원이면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왜 여기 뭐 여기 있는 애들 다 지금 천 원씩 어 판매를 할 거예요. 응? 여기 있는 애들도 그냥 다 천 원씩. 여기 뭐 그 저 이쪽에 그 보시면은 어 무지개나 이렇게 그 주말에 그 오시는 분들이 계시면은 오셨다가 한 번 정도 들리셔가지고 아마 저하고 무지개하고는 아마 겹치는 게 없을 거예요. 이게 오셔가지고 그저 어 생각 있으신 분들은 어 그래도 어 뭐 사가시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봐요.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좀 보시고서 좀 어 가져가시는 것도 그렇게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은 해요. 여기 심어져 있는 거 이런 거는 그냥 다 웬만한 건 그냥 다 천 원씩이에요. 생각 있으신 분들은 놀러 오셔가지고 어 한번 오셔요. 요것도 지금 목대 이렇게 돼 있고 저 이렇게 돼 있는데도 요것도 다 천 원씩 드릴 거예요. 뭐 라울 같은 것도 천 원이냐? 그 라울 같은 거 천 원이 아니에요. 그럼 오셔가지고 뭐 이렇게 그 적어 있는 거 왜 천 원씩 판다고 했는데 이거는 왜 비싸냐 이렇게 말씀하시고, 일부 품목들은 제외되니까 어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어 주말에 어 많이들 오셔가지고서 어 구매들 하세요. 그 주말들 잘 보시고 저 잘 보내시고 나들이 하시는 분들 운전 조심하시고 어 오늘도 행복한 주말 되세요. 감사합니다.